안녕하세요, 도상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예니님 구성 들고 왔는데요. 예니님의 경우에는 만원의 행복 랜덤박스를 구매하셨고요. 만원의 행복 랜덤박스는 반값 택배비 포함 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. 자세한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따로 답변해드려요. 그래서 예니님의 경우에는 만원의 행복 랜덤박스 골고루 버전으로 구매하셨고요. 골고루 버전의 구성은 wrapping지 오십 장 한 세트, 인스 두 세트, 떡메 두 세트, 도무송 다섯 세트, 포카 세 세트가 들어가고요. 기본적으로 덤은 사천 원이 들어가지만 직입을 하셨기에 오천 원 추가 덤 하셔서 총 구천 원에 덤이 들어갔습니다. 그럼 예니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? 일단 먼저 wrapping지가 들어가는데요. 이런 도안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런 멋지 떡메 한 권, 이런 로비어 떡메 한 권, 그리고 이런 두부 인스 한 세트, 이런 토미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이런 포카 한 세트, 이런 포카 한 세트, 마지막으로 이런 포카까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슈니 도무송 한 세트, 토미 도무송 한 세트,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호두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까미 도무송 한 세트까지 들어가서 이렇게가 물품 구성이고요. 이제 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덤은 요런 로비어 떡메 한 권, 그리고 요런 두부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여운형 포카 한 세트, 마지막으로 요런 도무송 한 세트와 요런 도무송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간식하고 그다음 제가 소소하게 뉴스 멘봉을 만들었어요. 요거 한 세트, 그리고 문구 세트 한 세트랑 영수증이랑 쿠폰이랑 같이 해서 보내드릴게요. 구매해주신 예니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